안녕하세요. Sound Square 세상의 모든 소리 뮤직플러그입니다. 오늘은 이러한 올해 두 번째로 맞는 새학기라는 주제로 선곡해 보았습니다. 그럼 첫 번째 곡 들어볼까요? Denis Woods의 Start. 첫 번째 곡은 정말 단순하게 시작이란 의미를 담아 선곡해 보았습니다. 구월은 여러모로 정신이 없는 달이죠. 새롭게 시작되는 만큼 준비해야 되는 것도 많고 또 신경 써야 할 것들도 한둘이 아닙니다. 그런데 그러다 보면 어느새 적응되어 다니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. 그럼 다음 곡 들어보겠습니다. Denis Woods의 Time.
연속으로 Denis Woods의 곡 들어보았습니다. 오랜만에 학교에 오니 변한 것은 없나요? 얼마 안 되는 시간이지만 변한 모습을 찾아보는 것도 아주 작은 재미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. 어쩌면 너무 똑같아서 재미없다 생각이 들지도 모르지만요. 그럼 잘 찾아보시면서 또 다음 곡 들어보겠습니다. 다음 곡입니다. 윤주국의 Go to School. 오늘의 주제와 딱 맞는 곡을 선곡해 보았습니다. 사실 다시 학교를 간다는 게 마냥 즐거운 일은 아니죠. 하지만 이왕 다니기 시작한 거 즐거운 마음으로 다니면 좋잖아요. 즐겁게 학교 다니시길 바랍니다. 벌써 마지막 곡입니다. NASH Regular의 I Will Remember Your Name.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 이름을 헷갈린 적 없으신가요? 저는 기억력이 좋지 않은 편이라 가끔, 아주 가끔 친구를 이름으로 부르지 못할 때도 있는데요. 여러분들은 부디 그러지 않길 바랍니다. 물론 가끔 깜빡한다고 해서 그게 큰 문제는 아니지만요. 그러한 사소한 부분들도 있다는 걸 알고 계시면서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